안녕하세요, 영신다육입니다. 영신다육 오늘 화분이 새로 들어왔습니다. 네, 뒤에는 전에 있던 화분 올려드리고 같이 주문 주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도 수제 화분, 네, 먼저 있고요. 자, 이쁜 십이, 높이가 구, 만 육천 원짜리입니다. 얘도 아마도 여러분들이 많이 본 화분들 중에 한 가지이지 않나 싶습니다. 저희 집은 처음 들어왔는데 몇 개 안 돼요. 근데 이렇게 생긴 것이 있고 또 옆으로 생긴 것이 있고, 네, 무늬가 다 좀씩 다르더라고요. 이렇게 생긴 것이 있고, 네, 그리하여서 몇 개 안 내렸어요. 단가 있는 애들은 요렇게. 자, 백오십 번입니다. 가로가 십이, 높이가 구, 만 육천 원 수제화분. 자, 백오십일 번도 수제화분. 근데 얘는 좀 저렴한 편인데 전에 빨간색 들어왔는데 없어갖고 못 팔았어요. 근데 이번에 파란색으로 들어왔죠. 바탕은 검정색, 네, 무늬는 파란색으로 이렇게 색칠해서 멋집니다. 그 대신 얼굴들이 다 조금씩 달라요. 네. 자, 백오십일 번 가로가 십삼, 높이가 십일, 만 이천 원입니다. 자, 요렇게 생겼고, 이렇게 생겼고. 근데 얘는 수제화분 치고는, 네, 단가가 좀 싸죠? 한 가지 색이라, 네, 여러 가지 색으로 만들어 달라 했는데, 어, 이 색 파란색하고 또 무슨 색? 무슨 색하고 만든다 하더니 하여튼 이 색만 이번에 들어왔습니다. 자, 백오십일 번 가로가 십삼, 높이가 십일, 만 이천 원. 백오십일 번부터는 건이분에 갑니다. 얘는 여섯 개밖에 안 들어왔어요. 근데 무늬가 다 같은 무늬야. 거의 비슷한 분홍색. 음, 가로가 십사, 높이가 십삼, 이만 오천 원짜리입니다. 건이분은 물마름이 좋고 여름에 다육이가 잘 죽지 않습니다. 자, 이렇게 이런 화분, 수제화분들은 다 그래요. 다 똑같아요. 건이분만 근 게 아니고 이렇게 무늬가 이렇게 됐고 이렇게 됐고 다 분홍색만 있는 것 같아. 그다음에 노란색은 한 개밖에 없어. 노란색 이렇게 한 개. 그래서 총 건이분 요거는 이만 오천 원짜리는 네, 세, 여섯 개밖에 안 들어왔습니다. 백오십이 번 가로가 십사, 높이가 십삼, 건이분 이만 오천 원에 갑니다. 백오십삼 번도 이만 오천 원입니다. 가로가 십삼 점 오, 높이가 십사 점 오, 건이분 좀 높은 분이죠. 얘는 색깔이 많이 있어요. 이렇게 꽃무늬가 있고요. 어, 무늬가, 어, 다 달라. 다 똑같은 게 아니고 건이분은 제가 여러 번 보여드려서 아마 아실 겁니다. 자, 무늬가 조금씩 다르고, 네, 꽃무늬도 다르고, 얘는, 어, 좀 많기 때문에 여러 가지 있어요. 자, 백오십삼 번 가로가 십삼 점 오, 높이가 십사 점 오, 건이분 이만 오천 원. 자, 건이분 가로가 십, 높이가 구 점 칠, 백오십사 번 만 사천 원짜리입니다.
자, 요렇게 멋지게 생겼죠? 네. 분홍색도 있고 노란색도 있고, 얘는 거의 다 빠졌네. 분홍색하고 노란색 한 개밖에 안 남네, 얘도. 자, 백오십사 번 가로가 십, 높이가 구 점 칠, 근입은 만 사천 원입니다. 자, 백오십오 번 갑니다. 가로가 십 점 오, 높이가 십 점 오, 근입은 만 오천 원입니다. 얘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동그랗게 생겼어요. 세 개의 다리가. 네. 자, 분홍색도 있고, 그 다음에 보라색도 있고, 그 다음에 노란색도 있고. 네. 자, 백오십오 번 가로가 십 점 오, 높이가 십 점 오, 만 오천 원에 갑니다. 근데 얘는 좀 더 높은 분이 있어요. 세 개가 들어와서 있더라고요, 같이. 자, 이렇게. 자, 이제 조금, 지금부터는 홍조분입니다. 두 가지밖에 없고요. 큰 거는, 어, 색깔별로 사만 원짜리가 있어요. 또 백오십육 번 가로가 십이, 높이가 구 점 오, 이만 오천 원에 갑니다. 어, 색깔은 이렇게 좀 얕은 색하고 청색하고 두 가지예요. 파란색하고 이렇게. 네. 그리고 무늬가 다 거의 다 틀린 거 아시죠? 네, 앞에가 골고루 있어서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청색 이렇게 있고요. 자, 내가 홍조분은 여러 번 영상에 내보내서 아마도 안 보셔도 잘 알 겁니다. 자, 백오십육 번 가로가 십이, 높이가 구 점 오, 이만 오천 원입니다. 만 이천 원짜리가 잘 나가서 없어서 새로 들어왔어요. 자, 가로가 구, 높이가 팔, 백오십칠 번 만 이천 원씩 갑니다. 홍조분요 지금 색깔이 이게 파란색 찾으신 분이 많은데 이 색깔 만 이천 원짜리는 어, 큐빅이 없어요. 네, 이렇게 파란색. 무늬는 다 다르니까 골고루 내가 보내드릴게요. 백오십칠 번 가로가 구, 높이가 팔, 만 이천 원입니다. 자, 백오십팔 번은 어, 오늘 올라간 영상에 어, 다리가 틀리고 얘는 네 개짜리로 올라갔는데 어제 주문, 오늘, 오늘 주문 못 하신 분들은, 아니 어제 주문 못 하신 분들은 오늘 네, 주문 주시기 바랍니다. 제가 다음날 영상을 일찍 찍어 놓으니까. 백오십팔 번 가로가 십칠, 높이가 십삼, 만 사천 원짜리입니다. 다리가 틀린 거는 좀 조만간 또 들어올 수도 있어요. 근데 만드는 기간이 있기 때문에 얘는 이렇게 이 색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얀색, 하얀색은 세 개밖에 없어요. 이거는 네, 이렇게. 그 다음에 자, 이렇게. 네, 이 색을 다 하얀색보다 이 색을 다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. 이렇게 해서 이게 화분이 좀 더 올라가요. 이제 다음에 들어오면 이번 것만 만 사천 원 팔고요. 다음부터는 아마 만 육천 원 정도 올라갈 겁니다. 자, 백오십팔 번 가로가 십칠, 높이가 십삼, 만 사천 원입니다.
자, 백오십구 번도 국내 수제화분입니다. 가로가 십 점 오, 높이가 십이 점 오. 자, 얘는 제가 삼천 원이나 할인했어요. 수제, 수제화분은 그 정도 할인하면 남는 게 없는 거 아시죠? 정사각이고 저 위로 좀 직사각형으로 올라갔어요. 자, 이거 화분, 선인장 화분이에요. 얘도 어, 무게감이 좀 있나? 네, 수제화분이라 좀 두껍게 만들어져 가지고 완전 짱짱하게 만들었어요. 얘는 화분 저기 택배 가도 깨지지 않는 거. 네, 이렇게 하고 색깔은 어, 보라색도 있고 밑에가 어, 화분 색깔만 좀 달라. 빨간색, 이렇게 파란색, 분홍색. 자, 백오십구 번은 가로가 십 점 오, 높이가 십이 점 오. 제가 삼천 원이나 할인했어요. 이만 원짜리 만 칠천 원에 갑니다. 애양분입니다. 가로가 십삼 점 오, 십, 높이가 십사. 네, 만 육천 원에 갑니다. 백육십 번. 얘는 물마름이 좋은 화분이에요. 그리고 엄청 가벼워요. 그 다음에 이 그림 그리고 파스텔 톤으로 들어가서 무늬가, 네, 이렇게 해서 얘는 좀 단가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. 자, 백육십 번 가로가 십삼 점 오, 높이가 십사, 애양분 만 육천 원입니다. 자, 백육십일 번은 제가 토끼를 전에는 번호를 막 부여했는데 한꺼번에 부여했어요. 자, 세일합니다. 이천 원, 만 오천 원씩에 판매했는데 만 삼천 원까지 내려갔습니다. 재고 빼기 위해서 세일. 자, 토끼 모양은 제가 하나씩만 들어서 보여드릴게요. 색깔은 여러 가지 있는데 이렇게 크기도 큽니다. 작지 않아요. 이십 센티미터가 넘어갑니다. 이렇게 토끼, 그 다음에 이런 토끼, 얘도 빨간색이지? 네, 주황색도 있고 분홍색도 있고 막 그럽니다. 이 토끼가 집도 틀리고요. 이렇게. 자, 이 토끼, 주황색 토끼, 그 다음에 노란색 이렇게 짊어지고 다니는 토끼가 틀리고, 그 다음에 이 토끼. 자, 귀엽죠? 이렇게 해갖고, 네, 보라색도 있고. 자, 분홍색 토끼, 어, 여기 집이 파란색도 있고 보라색 조끼 이분에는, 네, 저기 연두색 이분에도 있고, 토끼는 이렇게 해서 백육십일 번으로 통일했습니다. 자, 만 오천 원에서 만 삼천 원 세일합니다. 어떤 토끼 주시라고 하면 됩니다. 자, 곰돌이 갑니다. 곰돌이 내가 세 개는 지금 다육이를 심어놨어요. 네, 이렇게 해서, 네. 자, 곰돌이는 만 오천 원에서 만 삼천 원. 가격은 똑같아요. 색깔은 다 빠지고 이 색만 남은 것 같네. 이렇게 원래 세 가지 색이 있었는데요. 자, 얘는 심어져 있어요. 심어져 있어. 다육이가 세 개 심어놨어, 내가. 곰돌이 이쁘죠? 사이즈가 작지는 않습니다. 백육십이 번은 곰돌이 만 삼천 원입니다. 가로가 팔, 높이가 구 점 오, 사천 원짜리 네 개 만 원 합니다. 재고 빼기 위해서 음, 원가에 팔아요, 얘네들은. 네 개에 만 원이면 저는 남는 게 없어요. 택비 손해입니다. 택비 내고 이, 이거 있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생긴 것이 있고, 이렇게 생긴 것도 있고.
자, 백육십사 번 가로가 팔, 높이가 구 점 오, 사천 원짜리 네 개 만 원. 자, 백육십오 번 가로가 십일 점 오, 높이가 구. 네, 여기서부터는 수입입니다. 자, 여기서부터는 끝까지 수입이에요. 몇 가지는 안 된대요. 가로가 십일 점 오, 높이가 구, 만 원짜리 칠천 원에 세일합니다. 자, 얘는 한, 옛날에 네 가지 색이 있었는데 다 떨어지고 한 가지 색만 들어왔어. 없어가지고. 네. 주황색 하나. 자, 백육십오 번은 가로가 십일 점 오, 높이가 구, 만 원짜리 칠천 원에 세일합니다. 그 다음에 백육십육 번은 세 개 남았어요. 재고가 가로가 팔, 높이가 구, 구천 원짜리 칠천 원에 세일합니다. 얘는 세 개 남았어요. 뭐가 붙었어? 네, 이렇게. 이렇게 세 개. 자, 백육십육 번 가로가 팔, 높이가 구, 칠천 원씩에 갑니다. 백육십칠 번 가로가 칠, 높이가 십 점 오, 칠천 원짜리 오천 원에 갑니다. 얘도 수입이에요. 여기는 수입이어도 어, 얘가 토돌토돌하니 수제화분이라 잘 만들어 놨어요. 완전 튼튼하고 깨지지도 않고 단단하고 아주 좋습니다. 이렇게 해서 자, 백육십칠 번 가로가 칠, 높이가 십 점 오, 칠천 원짜리 오천 원에 세일합니다. 백육십팔 번은 두 가지 색입니다. 전에 네 가지 색이 있었는데 다 떨어지고 두 가지 색 남았어요. 가로가 팔 점 오, 높이가 십일 점 오, 만 원짜리 칠천 원에 갑니다. 자, 이렇게 얘네들은 수입이라도 수제화분들이라 이쁘고 그래서 가격대가 좀 있어요. 그래도 싼 편이에요. 우리나라 거에 비하면. 백육십팔 번 가로가 팔 점 오, 높이가 십일 점 오, 만 원짜리 칠천 원에 갑니다. 백육십구 번 갑니다. 가로가 구, 높이가 구, 구천 원짜리 육천 원에 세일합니다. 어, 얘네, 얘네들은 네 가지 색이 있고요. 자, 심어놓으면 이뻐요. 얘네들은. 어, 하얀, 하얀색도 이쁘죠. 그 다음에 노란색, 그 다음에 주황색, 요렇게. 자, 이렇게 해서 백육십구 번 가로가 구, 높이가 구, 구천 원짜리 육천 원에 세일합니다. 자, 백칠십 번입니다. 이것도 수입이고요. 가로가 십이, 높이가 십오, 만 원짜리 팔천 원에 세일합니다. 전에는 천 원 세일했는데 천 원 더 세일해서 이제 팔천 원에 얘를 몇 개 안 남았어요. 둘, 넷, 여섯, 여덟 개 남았습니다. 여덟 개? 아니요, 안 되겠다. 얘는 깨져가지고 일곱 개 남았네. 일곱 개. 자, 백칠십 번 가로가 십이, 높이가 십오, 만 원짜리 팔천 원에 세일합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자, 영신다육 잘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